김혜경 여사님이 뭐 오십칠 세죠. 한 명이 쥐띠고 한 명이 말띠입니다. 이 뭐 두 분 뭐 사주도 중요하지만 사주는 두 분 다 뭐 괜찮아요. 뭐 두 분 다 뭐 그냥 남자가 많은 사주고 남자들한테 인기가 있는 사주입니다. 김건희 여사나 뭐 김혜경 여사. 김건희 여사님 사주는 저 남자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열린 어, 티비에서 또 오늘 뭐 또 줄리 얘기가 나왔고 어, 이랬습니다. 어, 남자 그 사주는 저 임자연의 어, 무 무신월에 병신일이죠. 병신일이니까 재물이 많고 신자진 수구 삼합돼서 어, 평간, 평간격인데 삼합 평간격이 형성되어 있죠. 식신이 이제 많은 재물을 성하고 있고 간산 혼잡 돼가지고 남자가 많아요. 삼합 돼가지고 지장간 안에 남자가 세 명 있고 천간에 또 애인이 한 명 투간되어 있어요. 남편은 제가 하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 김건희 여사님은. 편관이 많고 정관이 하나 있으면 제가 해요. 제가 하는데 애인이 뭐 전체적으로 네 명 있고 남편이 한 명 있는, 원래 큰 임수가 또 도우니까 남, 편관이 다섯 개 돼요. 편관이 다섯 개 되면은 이거 이제 줄리 소리 듣는 거예요. 창, 창구, 창녀 소리 듣는 거예요. 사주는 이제 감춰둔 남자들이기 때문에 괜찮아, 괜찮은데 이제 항상 뭐 십일월 달, 십이월 달, 해, 해월, 자월에, 자월 되면 이제 말생이, 원래는 또 남자 문제가 많아질 거예요. 이민 이달에, 어, 이달에 뭐 편관 편인인데, 어, 이동수가 있어요. 김건희 여사님은. 그래서 남자가 또 들어온다 이래가지고 또 줄리 문제, 어, 항상 뭐 그래도 크게 뭐 타격은 없어요. 지장간 안에 암장되어 있기 때문에 밖에 드러나 버리면 그냥 내 사주에 뭐 한 편관이 간성이 네 개가 있다면 그는 창녀 소리 듣습니다. 여자들 사주에. 정관이나 편관이 다 앞에 네 개 이상 있다. 이러면 창녀 소리 들을 수 있어요. 어쨌든 편관이 많으면 문제가 있습니다. 그 삼합 돼버리면 그냥 남자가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럼 내 남편이 누군지 몰라. 그 김건희 여사가 삼합이 돼 있잖아. 그런 문제가 있고, 남자가 제가 봤을 때도 사주도 봐서 많고 현실적으로 뭐 지금 드러난 남자가 뭐 병원 의사하고 처음에 결혼했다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검사, 양재택 검사하고 그런 문제 있었고, 또 김범수 씨 아나운서, 김범수 아나운서하고 문제 있었고, 마지막에 이제 윤석열 어, 검찰 대선 후보 만나가지고 지금 살고 있는데 궁합이 좋아요. 그래서 두 분이 진짜 맞는 궁합이고 청와대에 갈 수 있는 제일 좋은 조건입니다. 김혜경 여사는 뭐 사주가 병오년에 어, 정유, 중유, 병오년에 정유월에 병시, 병자일이죠. 병자일주기 때문에 얼굴이 좀 미, 미인 사주예요. 김혜경 여사가 얼굴이 미인이요. 어, 병자일주는 다 미인입니다. 근데 도화에 도화, 자무유가 다 있어. 그래서 항상 그 섹, 석세스 건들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사주입니다. 항상 그, 뭐, 사주대로 사는, 사주대로 사는데, 어, 대운이 좋으면은, 오늘 뭐 대운에 대해서 얘기하겠는데, 사주는 이 차이에요. 일단 대운이 좋으면은 그 사람은 잘 산다고 해요. 사주보다가 대운입니다. 대운. 인생은 그 운에 좌우되는 거지. 사주팔자는 그게 사주가, 사주가 좋고 뭐 대운이 좋으면 최고지만은 그래도 사주가 좋은데 대운이 나쁘면은 안 좋은 거예요. 사주가 좋아야 돼. 이게 김건희 여사 사주예요. 임자연의 무신월의 병신이에요. 지금은 이제 계모 대운인데 이 계수는 이 신약한 사주예요. 너무나 불이 용신인데 뭐 재물이 많고 식재간으로 형성돼가지고 종색격이 돼가지고 부자 사주입니다. 신약한 사주인데 목화가 용신인데 삼십칠 세까지 하운이 왔어요. 그래서 대기를 하고 삼십팔 세부터 육십칠 세까지 목운이 왔어. 그럼 목화 용신인데 대운이 대기로 사십팔 세부터 오십칠 세 계모 대운인데 정간 정인 대운이야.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져요. 인생은 대운입니다. 대운. 대운이 좋아야지 아무리 사주가 좋아도 대운이 나쁘면 그거는 아무 무용지물이에요.
사주가 좋으면은 뭐 대운이 나빠도 그런 대로 괜찮고 가고, 대운이 좋으면은 대, 부귀한데, 사주가 나빠도 대운이 좋으면은 부자가 된다니까요. 그 사주가 나쁜데 대운이 안 좋으면 그냥 거지로 사는 거고, 어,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사주가 좋아야 돼. 사, 저 대운이 좋아야 돼. 인생은 대운이에요. 그건 말할 것도 없어. 오늘 이 대운에 대한 어, 것을 알아보고, 그 김혜경 여사는 사주가 보겠습니다. 김혜경 여사는 이게 사주를 딱 보면 도화살이 많아 주색이 망해요. 이 사주는 그 영화배우 사주, 영화배우 사주. 김혜경이나 이재명은 다 그 배우 사주입니다. 김혜경 여사는 이, 이 사주예요. 병오년에 병오년 정유월에 병자일에 신묘시 자모유가 다 있는 사주예요. 도화가 있더라도 도화가 제왕, 장생, 건록되면은 부귀에 잘 살아요. 이 사주는 정유월인데 이게 겁재, 정재, 동주가 되어 있어 사주 자체는 좋다고 볼 수 없어요. 군급 정재되어 있어. 겁재가 내 재물을 뺏어가고 있어요. 그럼 이게 비난하게 지낼 수 있다. 이 신약한 사주라고 하는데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가 아닙니다. 연주에 병오 이게 큰 태양과 촛불이 떠 있어요. 병오연 이거는 큰 불이에요. 그리고 정유죠. 금이 작은 촛불이 금을 녹이고 있죠. 본인이 병자야. 큰 태양이 또 물을 따뜻하게 있잖아. 천간에 이게 전부 화가 떠 있고 큰 태양과 촛불이 떠 있고 묘시이면은 이게 작은 꽃이 나, 작은 나무가 나를 생해주고 있는 사주예요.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가 아니에요. 관상학적으로도 봤어도 어, 김혜경 여사는 금수가 용신이에요. 금수. 토가 없어. 토가 사주에. 토가 도로면 좋아요. 자식성인데 이 사주는 토가 도로면 좋아. 신축년은 좀 괜찮았다고 봐야 돼요. 신축년에 남자가 도운다니까. 신축년에 그, 저, 저, 비서, 칠곡 그 비서하고 같이 붙, 붙어갖고 지금 말썽됐겠지. 그 비서가 공사 친 거죠, 공사. 뭐 어제 기자회견 했는데 그 이제 그 비서가 제보자 그분이 삼십이 분 그 샌드위치를 다 어떻게 했냐고 물. 그거는 뭐 어디 내가 보이 뭐 호빠, 호빠 갖다 줬겠지. 호빠, 숨은 호빠들 이때 다 갖다 줬겠지. 그거는 그 시켰는데 그분이 알고 있습니다. 어디 갔는지. 그냥 대받아 친 거예요.
그 김혜경 여사도 제보자는 피해자다, 미안하다 했잖아요. 그, 그 김혜경하고 그 남자하고 보통 관계가 아니에요. 내가 보기 그 애인 관계, 애인 관계. 애인 관계 아니고 어떻게 팬티를 어, 만집니까? 내 남편도 팬티 만지면은 별로 안 좋은데. 그 친한 관계니까 팬티 신부는 또 시키고 거기 신부는 또 시키는 거죠. 그 이제 비서하고 붙어 먹었겠지. 그 뭐 다 동영상 다 있겠죠, 동영상. 공사, 공사 쳐갖고 돈 이제 주고 합의 받겠죠, 뭐. 호빠, 호빠, 호빠 출신 같은데, 수행비서가. 공사했잖아, 공사. 공사, 공사 쳐갖고, 김혜경의 주색이 망하는 사주예요. 아, 보시라니까. 원래, 원래 망한다니까. 내년은 운세 괜찮아, 김혜경. 원래, 내, 내, 지금 대우는 섹스 문제 때문에 가실이 있어요, 가실. 직업상 가실이 원래부터 오 년간 직업상 가실이 있는 운세예요. 원래는 밑바닥으로 가는 가능성이 이월달. 삼월달 되면 약간 불쾌감 있고, 파니까 삼월달은 약간 일신이 고립될 수 있어요. 무예쟁이야. 삼월달에 이제 자묘 무예쟁이니까 조금 불쾌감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재명 후보 사주가 이월달, 삼월달 내 부인하고 다타요. 그러면 이게 지금 집에서 같이 안 있어요. 갑방을 써야 돼. 다툰다니까. 이재명하고 김혜경하고 궁합이, 이 사람 궁합이 좋은 편 아니야. 그래서 이 궁합은 떨어지지도 못하고 붙어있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붙어 사는 거예요. 맨날 싸움하면서 사는데, 김혜경 여사 사주는 이제 꽃변 사주인데 이게 전화위복된 사주. 문제가 굉장히 많은 사주인데 이게 공망이 되면서 구사일생으로 살아가는데, 원래는 내가 봤을 때 이 대운은 지금 그 오십삼 세부터 아니다 오십칠 세부터 원래부터 들어오는 운세는 좋지가 않아요. 도화야, 도하고 좌우, 좌묘, 무지영, 모유충, 파, 형충파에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형충 해놓았을 때 형충은 다 성립돼요. 어, 형충파가 다 되기 때문에 이 대운은 운세가 좋다고 볼 수 없어요. 정인인데 이제 뭐 약간은 어, 시어머니하고 의견 충돌이 있는 운세인데, 어, 제가 봤을 때는 도화, 어, 도화 저거 대운이에요. 도화 대운이기 때문에 섹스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오늘 뭐 대운에 대하여 이제 얘기하는데, 인생은 대운입니다. 사주팔자가 문제가 아니고 대운이 좋아요. 내 대운이 좋은가 나쁜가에 대해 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대운이 좋으면은 하루아침에 인생이 바뀌어요. 대운이 좋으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 고민거리, 건강, 여자관계, 재물. 어, 그, 안, 안 서는 고추도 대운 좋으면은 선다니까. 얼굴도 미남되고. 걱정하지 말고 사주가 뭐 어디 가니까 안 좋다 해도 대운이 좋으면 그냥 대운 좋은 사람보다 더 나아요. 대운이 좋으면 사주 좋은 사람보다 더 낫다니까, 실은. 사주가 아무리 좋아도 대운이 나쁘면 그냥 거지로 지내는 거야. 모든 것은 대운에, 인생은 대운에 딸렸어요. 그리고 오늘 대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행운이랍니다. 행운. 행운은 이제, 이제 갈행자의 그 흐를 운이죠. 구름 운인데, 그런 그 행운이 흘러간다는 거, 운이 흘러간다는 거예요. 행운이. 그 행운이 좋아야 돼. 행운은 뭐 대운이 있고, 연운이 있고, 월운이 있고, 일진이 있어요. 일진. 뭐 네 개가 다 좋으면 좋은 거야. 이 운이. 대운, 연운, 월운, 일진, 이게 네 개가 다 좋으면 최고야. 사주팔자는 그냥 그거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돼요. 이 네 개가 좋으면 다 좋은 거예요. 대운이 좋으면 그진 다 좋다고 보면 돼요. 대운이 좋으면 연운이나 월운, 일운 이거는 다 그냥 그 대운에 따라가는 그래. 연운이 약간 비중이 있어. 대운이 좋은데 연운이 나쁘다면 그 해는 약간 삼, 사 개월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약간 안 좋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는 좋다니까. 대운이 좋으면. 그 만 일 년 정도 안 좋았지. 그 십 년 대운인데 대운이 좋다면은 그 십 년간은 잘 사는, 살 가능성이 있고, 크게 봐서는 삼십 년 도입니다. 대운이 삼십 년. 그 사람이 대운이 좋다 이런 사람은 삼십 년이 좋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넓게 봐서는. 세부적으로는 십 년인데. 자, 대운에 대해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근대자의 어, 운세 운자인데, 자, 대운은 십 년입니다. 십 년. 오 년, 오 년 이렇게 갈라보는데 천간과 지지가. 오늘 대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람의 부귀 빈치는 사주팔자에 있으나 그 공통은 행운에 있다. 비록 사주팔자 자체는 대부귀할 격굴이라도 행운이 불길하면 범용하게 한 평생을 보내고 만다. 명, 명호 불효 운호, 운호하는 말과 같이 이야. 명호 불효 운호. 자, 명이 좋고 나쁘고는 행운에 따라, 따른다 했어요. 이게 명호 불효 운호. 그러니까 내 운명이 좋고 나쁜 것은 운에 있다는 거예요. 운에. 운이 좋으면 좋다는 거야. 이것은 분명합니다. 이걸 명심해야 돼요. 사주팔자는 별게 아니에요. 그 사람 대운이 좋으나 나쁘나 이 모든 인생이 달린 거예요. 그 사주팔자는 실은 큰 문제가 안 되는 겁니다. 격국의 길선에 앞서 행운이 양호하여야 길복이 있다. 그러니까 뭐 격국 용신, 격국을 보는 그 용신을 알아야 대운이 좋은지 나쁜지 알 거 아니에요. 그리고 격국은 실은 별 문제가 안 되는 거야. 용신만 딱 알고 내 운이 좋다 나쁘다, 내 용신의 처방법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격국은 실은 크게 어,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내 사는 자체가 격국이니까. 자, 사주 예를 보겠습니다. 갑오년, 병인월, 을묘일, 어, 기묘시예요. 대운수가 어, 을축, 갑자, 계해, 임술, 신유, 경신 운에 흐릅니다. 그리고 사주 하나는 정미, 임인월, 어, 을묘일, 기묘시예요. 이상 두 여인의 사주는 사주의 어, 기간이 되는 일시가, 일가시가 동일해요. 어, 일시가 을묘, 기묘 동일해요. 을목이 작은 나무가 어, 음, 신앙하죠. 모두 신앙이므로 수기를 유행시키는 하기가 용신이다. 을목일주인데 목이 많으면 극신앙해. 그 내가 설계하는 하가 용신이에요. 하가. 그러니까 하, 토, 금이 용신이 되는 거죠. 첫째 사주는 월간에 하가 투출되고 인해 장생, 오하의 제왕을 만나 용신이 강력하면 병화를 급하는 수기가 사주에 없어 인간 오복을 구비하는 팔자, 팔자다. 뭐 사주 자체가 전부 다 뭐 목으로 돼 있는데 하가 있어요. 하가 강해. 인월수하고 돼. 그럼 하로 설기시켜야 돼. 그러나 하토 운에 발복하는 거야. 그 문에도. 그 수가 없어, 사주상에. 그래서 좋은 사주가 돼요. 그러나 불행하게도 대운이 일로 금수운이라. 비록 위인은 미모 단정하나 아들 하나를 낳고 중년에 죽고 말았다. 이 뭐야?
신앙한데 수운이, 목이 신앙한데 수운이 와버리면 안 좋아지죠. 더 신앙해지니까. 이런 사주가 이재명 문재인 대통령 사주예요. 을목인데 물이 많은데 지금 원래 큰 바다 임수, 큰 소나무 임목이 왔잖아. 임인년. 원래 안 좋아요. 원래, 원래, 원래는 안 좋은 거예요. 대운이 좋아도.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재명 후보는 대운이 좋아요. 그럼 원래 운이 안 좋으면 원래 구속된다니까, 원래는. 내년도 안 좋더라니까. 그럼 어떻게 보면 원래 내년은 그냥 교도소 가는 거예요. 사월달, 제가 봤을 때 사월달, 삼월, 사도, 사월달, 오월달, 오월달 역마던데 그럼 가는 거죠. 교도소로 역마해야 이동하는 거지. 자, 둘째 사주는 용신인 정화가 연간에 투출하였으나 임수와 간합하여 목으로 하였고 지지에 통근하지 못했으므로 용신이 미약하다. 그러나 대운이 일로 남방하지이므로 집안이 부유하고 설화의 아들도 많았으며 장수하였다. 사주보다 사주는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용신도 미약하고 운이 좋은 거예요. 운이. 이 목이, 목이 많은데 하가 뭐, 만약에 이제 이 비교, 비견이, 비견 겁재가 많으면 신앙합니다. 그러면 설계하는 식신이 식상이 용신이야. 근데 사주에 식상도 없어, 잘 없어. 그런데 이 운에서 용신운이 온 거예요. 식상운이. 신앙한 사주에. 그 대발복한다는 거예요. 사주에는 용신이 없어. 그래도 발복한다는 거예요. 운에서 오면은. 그 대운이야. 사주는 뭐, 뭐, 두 번째입니다. 대운, 그 사람이 대운이 좋나 안 좋나 이걸 봐야 돼요. 아무리 사주가 좋아도 대운이 나쁘면 그냥 불발이야, 불발. 대운이 좋으면 그냥 사주는 거지 사주라도 대운이 좋으면 부자 됩니다. 부자 됩니다. 자, 이상이 실내에서 본 바와 같이 행운이 중요하나 그렇다고 행운의 기운에만 치우쳐서는 아니 된다. 즉 사주팔자가 최선이면 길운에는 부귀가 무랑할 뿐 아니라 평운에도 부귀가 몸에서 떠나지 않는다. 사주팔자가 좋으면은 평운에도 그냥 잘 지내는 거예요. 대운이 좋으면 더 잘 지내고. 근데 사주팔자가 못하면은 보통이면은 대운에는 잘 사는데 평운에는 못한 거예요. 사주팔자가 좋으면 흥운에도 잘 산다니까. 이게, 이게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대운이 좋아야 돼요. 잘 사는. 자, 이상 어, 신뢰와 같이 행운이 중요하나 그렇다고 행운의 기운에만 치우쳐서는 아니 된다. 즉 사주팔자가 최선이면 기운에는 부귀가 무랑할 뿐 아니라 행운에도 부귀가 몸에서 떠나지 않는다. 그러나 평범한 사주팔자는 기운에는 부귀하나 평운에는 부귀치 못한다. 따라서 사주를 감정함에 있어서 격국의 선악과 행운의 기운을 면밀히 비교 고량하여 부귀 빈천을 정해야 한다. 그러니까 사주 격국도 봐야 된다. 어느 정도 보고 그 다음에 행운을 봐야 된다. 대운을 정하는 법은 입문편에서 설명하였으므로 여기서는 생략하겠으나 행운의 기운을 강점함에 있어서 간지 중 어느 쪽에 중점을 둘 것인가 문제이다. 어떤 논자는 간만 그 대운에 해당하는 십 년 중 앞, 오, 앞의 오 년, 지, 지만 뒤의 오 년씩을 강장한다고 주장하고, 어떤 논자는 간지를 종합하여 판단하되 지에 중점을 두어야 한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가장 정확한 것은 위천리가 명학강의에서 주장한 바와 같이 간지를 종합하여 판단하되 앞 오 년 간을 칠 할, 어, 지를 어, 삼 할, 뒤의 오 년은 간을 삼 할, 어, 지를 칠 할 정도로 종합하여 판단하는 방법이다. 여기 이제 대운 보는 법이 나왔어요. 굉장히 중요한데 잘라 잘라서 보는 거예요. 우리 통상들 우리 점쟁이들이 앞에 오 년, 어, 지, 지지 오 년 이렇게 보는데 그렇게 본다는 것이 아니에요. 어, 정확한 감정은 간지를 종합하여 판단하되 천간과 지지를 전체적으로 판단하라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어, 그 천간과 천간이 만약 식신이다, 대운이 지지가 편재다, 아, 이렇게 하면은 이 전체적인 식신 생재 이런 식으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 대운이 겁재 정, 어, 겁재 만약에 정재 이렇게 이런 대운은 그 궁극 정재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굉장히 중요한데, 어, 그냥 끊어서도 이제 볼 수 있지만은, 어, 칠할, 삼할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그래 이제 천간과 지지를 종합하게 본다. 천간과 지지를 종합해서 본다. 이런 겁니다. 어, 그리고 뭐 더 할까요? 자, 그리고 사주 한 예입니다. 한 예를 드릴게요. 갑자년에 정축월에 어, 신해 일에 기미시예요. 병, 신금일주인데 축월이에요. 신앙, 글씨를 등의 신앙에. 이 사주는 신금이 갑을과 자해, 자해를 만나 시상 생재격이나 신약이다. 고로 수목운은 흥하고 토금운은 길하다. 갑술대운은 앞의 오연은 갑목 즉 흥신이 칠할이고 술토 즉 길신이 삼할이므로 이를 종합하면 소흥운이요 뒤의 오연은 목이 삼할이고 토가 칠할이므로 소길훈이다. 이렇게 판단한다는 거예요. 신약. 자, 신, 어, 신, 신의 일주인데 이 사주는 신금이 어, 갑을과 자수를 만나 시신 생계가 되죠. 그죠? 신약 사주다. 설기가 많으니까. 그게 신약 아닌 것 같아요. 주로 고로 어, 수목운의 운은 응하고 신약에는 그 수목운이 응하죠. 토금운이 되긴 한데 갑술대운이에요. 어, 토가 길신이잖아. 즉 갑목은 훈신이고 칠할이 술토 즉 길신이 어, 칠할이 갑목이 칠할이고 술토가 어, 이를 종합하여 음, 아, 오, 합해서 본다는 거예요. 아, 신금일주에서 이제 만약 신약한 사주면 갑술 대운 같은 경우는 앞에 오행은 어, 칠할이 훈이고 어, 삼할이 귀신이에요. 뒤에 오행은 칠할이 귀신이고 삼할이 흥신이다. 이렇게 판단한다. 어, 그리고 다음 행운의 기록을 상술한다. 행운